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상감과 주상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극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상감마마 이런 얘기 많이 듣죠. 그리고 또 주상전하 이럴 때 상감과 주상이 한자로 어떻게 쓰고 정확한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마마, 전하 이런 말이 있죠. 임금을 나타내는 낱말은 굉장히 많습니다만 우리가 뭐 자주 접할 수 있는 것은 상감, 주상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감은 한자로는 윗상자의 볼감자예요. 윗상자는 어떤 것에 위에 뭐가 있다라는 그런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볼감자는 글자가 복잡하게 보입니다만 요 이제 신하 신자, 그렇죠? 신하 신자에다 사람 인자를 하면 이제 누울 와자다 이렇게 되죠. 윗부분에 그렇게 돼 있다. 그리고 막 그런 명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명 위에 이렇게 뭐 표시가 하나 있죠. 이것이 어 일단 어 여기서는 표시 안 됐습니다만 요 부분이 어 그릇 위에 뭐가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누웠다, 그릇이다. 그릇, 물대야를 얘기합니다. 물대야 위에 눕는 듯이 해서 이렇게 보는 것이 본다는 그런 뜻이다. 그렇죠? 어, 자, 신하 신자와 사람 인자 합친 것이 이제 누울 와자죠. 여기다가 그런 명 위에 뭐가 있다. 이것은 사실은 피혈은 아니고 그릇 안에 물이 들어있다는 것이요. 물이, 물이 들어있는 것이 이 부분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대야 같은 데 있는 어, 물에 자기의 모습을 비춰보는 것이다. 그것이 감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상감이라는 것은 글쎄요, 위에서 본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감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감의 가장 위, 위다, 우두머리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어사전에 상감을 임금을 높여서 이루는 말이다. 그렇죠? 상감께서는 나라의 어른으로서 채통을 지키셔야 합니다. 이런 예문이 국어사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을 높여 이루는 말이다. 왜 임금을 높여서 상감이라 할까? 이것은 대감, 대감이란 말이 있죠. 대감 위에 있고 있으면서 대감을 감독하는 지위의 인물이다. 예. 그래서 상감은 왕 한 사람만 가리킨다. 예. 대감 위에 있는 것이다. 우리나라에 보면 보통 대감, 또 영감, 또 현의 현감이다. 이렇게 감자들이 주, 주로 이제 쓰이는 직책들이 있었다. 이러한 대감이다, 영감, 상감 이런 것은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용례가 없는 것 같아요. 순 우리나라에서만 쓰이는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내려가면서 어, 직급에 따라서 대감, 영감, 현감 했는데 그 위에 상감이다. 대감 위에 있어서 대감을 감독하는 지위의 인물이다. 그것이 이제 그래서 상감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보통 상감이라고 하면 이제 마마라고 붙입니다. 상감 마마. 대감은 대감 마님이라고 한다. 영감도 영감 마님, 현감은 현감 나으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예전부터 그랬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상감이 상감 마마다.
그럼 여기서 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중국이나 일본에 없다는 것은 예전부터 이것이 한자말에서 원래는 한자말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감이라는 것은 막 여러 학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신라시대의 왕 이사금, 이사금, 이사금은 결국은 유리 이사금과 석탈의 이사금이 이제 왕위 계승을 누가 먼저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이, 이가 몇 개냐, 그걸 이제 떡을 씹어서 이가 많은 사람이 먼저 왕이 됐죠. 유리왕이 막 거기서 온 이사금이다. 이 금이다. 입금이다. 입금, 니금. 거기서 임금이 됐다는 이것이 한자로 표기된 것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단군왕금이다. 단군왕금이다. 막 이렇게 여기서 온 것이다. 이것이 이제 어, 우두머리다. 또 신이다. 그런 뜻도 있다. 그리고 또 고대 알타이어의 캄에서 왔다. 캄. 캄이 이렇게 칸이 된다. 칸. 칸, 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징기스칸 할 때 막 결국 거기에 어원이 있다. 여러 가지가 있는 모양인데 어쨌든 한자말에서 온 것은 아니다. 어, 우리말 계통에서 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상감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양위를 하여 상왕이 있다. 임금이 이제 있다가 내가 못하겠다. 나는 물론 상왕으로 물러나고 아들에게 양위를 했을 때는 상감이 두 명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때는 이제 어, 물러난 왕은 상왕, 상왕 전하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물려받은 현재의 왕은 주로 주상이라고 한다. 주상. 이제 주상이란 말이 주로 많이 쓰인다. 그렇죠? 상왕은 있는 경우가 드물었죠. 어, 자기가 살아있을 때 양위를 하지 않으면 상감에는 없죠. 대체로 어, 상왕은 없죠. 대체로 어, 임금이 죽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왕이 생긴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도 주상이라 하지만 일반적으로 왕을 주상이라고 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상은 국어사전에 보면 또 임금을 달리 이루는 말이다. 또는 국, 군주 국가의 원수를 주상이라고 한다. 이렇게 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상은 무슨 뜻이냐? 상감인데 만백성의 주인이 되는 상감이다. 먹지로 떠들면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주가 되는 상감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현재의 왕을, 지금 현재 임금을 어, 낱말로 하면 어, 금상이라고 한다. 금상. 현재 왕위에 있는 지금 금자죠. 어, 그런 임금이다. 일반적으로 주상이라고 하고 특별히 현재의 왕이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는 금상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상감이다, 주상이다, 금상이라 이런 낱말을 살펴보았는데 이제 마마가 붙는다. 상감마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국어사전은 상감을 높인 말이다. 상감을 높여서 상감마마라고 한다.
그리고 달리는 또 대전마마라고도 한다. 대전. 대전은 어, 임금이 거처하는 어, 궁전을 대전이라 한다. 그렇죠? 그래서 어, 임금을 높여서 대전마마라고 한다. 또는 대전이라고도 한다. 대전. 반대되는 낱말은 이제 내전이다. 왕비가 있는 곳은 내전 또는 뭐, 어, 중궁, 중궁, 중궁전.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중전마마 이렇게 되죠. 어쨌든 임금에 대해서는 상감마마 또는 대전, 대전마마라고 한다. 자, 여기서 마마라는 것은 어, 여자 여자의 말마자를 쓴다. 우리 사전을 보니 역사용어로서는 벼슬아치의 첩을 높여 이르던 말이기도 하다. 또는 민속에 보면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천년두를 앓게 한다는 여신이다. 강남에서 특별한 사명을 띠고 주기적으로 찾아온다고 한다. 이렇게 국어사전에 되어 있어요. 여기 강남은 이제 중국의 강남을 얘기하겠죠. 중국의 양자강 이남이다. 그리고 또 천연두를 일상적으로 일러서 마마라고 한다. 그렇죠? 마마를 알았는지 얼굴이 얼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오늘 나오는 말과 관련되는데 임금이나 그의 가족과 관련된 명사 뒤에 붙어서 존대의 뜻을 나타내는 말이 어, 마마다. 근데 마마라는 것은 어, 뭐 대비라든지 왕대비라든지 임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전마마라든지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왕세자가 있습니다. 왕세자, 왕세자 빈까지는 마마라고 하고 그 아래에 왕자나 공주, 옹주에 대해서는 어, 원래는 마마를 붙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마마란 말의 어원이 어디냐 하는 것을 보니 어, 원래는 중국어의 어, 백화, 어, 구어체를 얘기하죠. 백화, 엄마를 뜻하는 마마가 조선의 궁중에서 어머니를 중국어로 써서 마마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어, 남자들에게도 쓰인다. 그것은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궁중에는 가장 높은 존칭어가 마노라라고 했다. 마노라. 아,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마누라라는 말과 관련되는데 한자로는 이제 말루한데 마누라가 어, 가장 높은 존칭이었는데 그것이 조선 후기나 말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마마로 대체됐다. 그래서 마마라는 것을 불렀다. 그전에는 어머니와 관련된, 여성과 관련된 것인데 어, 남성에게도 이렇게 불렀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이 마마라는 말은 마노라라는 말과는 관련 없다. 예, 그거는 관련 없고 조선 후기까지는 남성 왕족을 주로 마노라라고 했다. 마노라. 그렇게 하다가 말기나 대한제국 시기에 남성의 존칭으로 정착돼서 마마라고 쓴다. 그러므로 예를 들어서 사극에서 조선 초기, 뭐 중기나 이때 어, 마마라고 상감 마마라든지 쓴 것은 고증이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 조선 후기 말기에 어, 들어왔어야 마마라고 상, 상감에 대해서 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상전하라고 할 때는 주상은 앞에서 봤습니다만 임금을 달리 이루는 말이라고 했죠. 전하라는 말은 이제 결국은 어, 황제국이 아니므로 전하라고 불렀다, 이렇게 되죠. 막 여기에는 폐하라든지 전하라든지 각하라든지 저하라든지 이제 쭉 있는데, 어, 조선에서는 폐하라고는 하지 않았다. 물론 대한제국이 성립되고는 폐하라고 했지만은 그전에는 다 전하라고 했다. 자, 어, 역사용어로 조선시대에 왕을 높여 이르거나 부르던 말이다. 그렇죠? 상왕전하. 또 현재 카톨릭에서는 또 추기경을 높여서 전하라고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고려시대라든지 이런데 또 시대에 따라서 조금 일시적으로 막 전하라고 안 쓰고 폐하라고 쓴 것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조선시대는 일반적으로 전하라고 썼다. 그래서 주상전하라는 말을 주로 많이 쓴다 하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상감마마와 주상전하가 있는데, 실제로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할 때, 글을 쓸 때가 아니라 대화를 할 때는 어떻게 불렀느냐라는 것은 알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조사를 하다가 좀 포기를 했는데, 그 중에 일부다. 예를 들어서 상감마마라는 낱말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상감이라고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마마라고도 하고, 합쳐서 상감마마라고도 하는데, 단지 마마라고 하면, 마마라고 하면 왕실 내에서, 왕실 내에서 주로 부르던 어, 명칭이다. 마마, 어, 뭐, 어, 아바마마, 상감마마, 중전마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사스, 비공식적으로는 임금하고 대화할 때 마마 이렇게 어, 사용된 호칭이다. 어, 그런데 이 주상전하라고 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주상 또는 전하 또는 주상전하 이렇게 합쳐서도 부르는데, 주상전하라고 하는 이렇게 붙여서 부를 경우에는 주로 공식 자리에서 주로 많이 사용한 것이다. 보통은 주상 또는 전하 이렇게 따로 떼어서 많이 사용했다. 그러면 주상과 전하를 부르고 부를 경우 또는 가리킬 경우, 그렇죠? 어, 그 직접 말할 경우와 제삼자로 가리킬 경우에 사실은 용법이 조금 달랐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주상전하는 이제 공식 자리에서 많이 쓴다고 했는데, 신하들의 경우에 이인칭으로는 임금에게 직접 얘기할 때, 이인칭으로 얘기할 때는 어 말하자면 어 주상이라고 쓰지 않고 전하라고 했다. 전하, 전하, 그렇죠? 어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제 주상 전하라고도 공식적으로 쓰지만은 전하라고 주로 많이 했다. 그리고 삼인칭으로는 삼인칭으로는 신하들끼리 모여 앉아서 임금을 가리킬 때는 주로 어 주상이라고 했다. 물론 전하라고 해도 어 틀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주로 주상이라고 했다. 그렇죠? 그런데 대비, 대비처럼 왕의 윗사람인 경우에는 이인칭으로 어 왕을 가리켜서 왕에게 직접 얘기할 때 주상이라고 했다는 것이죠. 신하들이 어 이인칭으로 왕 앞에 가서 주상 이렇게는 얘기하지 않지만은, 대비는 왕에게 주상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좀 뭔가 나무란다 할 때 주상, 어찌하여 그런 일을 하신 겁니까? 이것은 이제 대비 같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주상과 전하를 따로 떼어서 사람들이 사용할 때, 어, 궁중의 어른이 할 때, 신하들이 어, 직접 왕에게 얘기할 때와 자기네들끼리 왕을 가리켜서 얘기할 때 이렇게 좀 어, 떼어서 이렇게 생각했다. 조선 왕조실록을 제가 보니까 주로 이렇게 어, 대부분 상으로 나온다. 상, 상. 뭔가 기록을 할 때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상이란 말이 대부분이다. 그렇지만 이제 금상, 지금 현재 임금을 가리키는 금상이라는 표현도 삼백 번 정도 나오고, 또 주상이라는 표현도 나오고, 그리고 전하라는 표현도 어, 제일 많이 나온다. 어, 임금에게 가서 얘기할 때 전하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또 이 전하 속에는 주상과 합쳐서 주상 전하까지 합친 표현으로의 전하 합쳐서 이제 이렇게 나온다. 아주 상세하게 분류된 것은 아니, 아닙니다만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대략 나온다. 상감이란 말은 거의 안 나온다. 여섯 번 정도밖에 안 나온다. 상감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공식적으로는 상감이란 말을 잘 안 쓰고 어떤 궁, 궁중 내 가족, 사석, 막 비공식적으로 많이 쓰므로 거의 나오지 않는다. 마마란 말은 아예 나오질 않는다. 마마란 말이 아주 조선 후기에 어, 또 대한, 대한제국 들어가면서 쓰는 말이기도 하고, 이것 자체가 어, 어떤 사적인 그리고 궁중 내에 막 그런 어, 용어이기 때문에 조선 왕조실록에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대체로 상으로 이제 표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임금을 뜻한 낱말은 굉장히 많아요. 아주 제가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아마 이것도 이외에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주로 우리가 어, 쓰는 것은 상감이다, 주상이다, 금상이다, 전하. 임금 자신을 가리켜서 이제 과인이라고 하겠죠. 뭐 나라님이라고도 하는데, 어, 조선 왕조실록에는 또 이러한 여러 가지 표현들 하면 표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은 오늘은 일반적으로 쓰는 상감, 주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상감 마마, 주상 전하, 금상, 언제 이렇게 띄어서 따로따로 쓰기도 하고 이 인칭으로 쓰느냐 삼 인칭으로 쓰느냐. 그리고 우리가 사극에 묘사된 것도 사실은 좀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어떻게 표현한다는 것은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도 좀 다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대로 정리하기는 좀 어렵다. 그렇지만 자주 쓰는, 어, 막 이런 낱말은, 어, 대체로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